네, 저희 스프링샤인에서 가장 유명하신 작가님은 자폐성 장애를 앓고 있는 발달장애인 예술가 짜욱 작가님이 계십니다. 짜욱 작가님, 이거 동물 많이 만들어서 누구 선물해 줄 거예요?
선물!
누구 선물해 줄 거예요?
이향우!
제가 입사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저한테 진짜 굉장히 특별한 에피소드를 주신 분인데요. 작년 봄쯤인가 짜욱 작가님이 무슨 잘못을 하셨는데 혼나고 계시더라고요. 다른 날보다 이제 표정이 조금 더 안 좋으시더라고요. 좀 그래가지고 저도 평소와는 다르게 좀 더 가까이 다가가서 그분을 다독여드리면서 다음부터 잘하면 된다고 그렇게 위로를 드렸습니다. 다음날 갑자기 출근하실 때 꽃잎 한 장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꽃잎 보면 처음엔 몰랐어요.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그 꽃잎이 짜욱 작가님의 감사함이 담긴 꽃잎이더라고요. 저는 정말 놀랐어요. 그리고 그 놀라면서 그 놀란 제 자신을 보게 되는데 놀랐다는 것 자체에서 저의 편견을 발견을 했습니다. 짜욱 선생님이 표현이 어려우신 거지 못하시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은연중에 못하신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놀랐던 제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그렇게 꽃잎을 주시는 거를 보고 저는 부족한 게 나의 태도였구나, 그렇게 자신을 돌아보게 됐습니다. 이 에피소드를 바탕으로 이번 봄 시즌에는 우리 짜욱 작가님의 마음이 담긴 그 꽃잎과 그리고 우리 짜욱 작가님의 그 귀여운 사막여우 캐릭터가 함께하는 그런 디자인의 엽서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누군가를 진정으로 위한다는 거는 누군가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발달장애인분들을 이해하고 공감하고 편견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같이 동참해주세요. 멤버십 구독을 통해서 1년에 4번 발달장애인 예술가분들의 작품이 담긴 굿즈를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발달장애인의 예술을 재미있고 가치있게 당신의 집으로 전달합니다. 스프링샤인 멤버십.
짜우! 짜우!